이번 시간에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는 노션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거니까 노션을 사용하신다면 꼭 알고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는 같은 데이터베이스를 다른 페이지나 같은 페이지 내 다른 부분에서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데이터베이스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보기 왼쪽에 동그라미 6개 버튼 클릭합니다. 링크 복사 클릭하겠습니다. 먼저 아래다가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V나 맥에서는 Command V 해주세요. 두 번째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 클릭하겠습니다. 새로운 보기를 추가해도 되고요. 기존의 보기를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기존의 보기를 클릭하고 X표 누를게요. 위에 데이터베이스랑 똑같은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어요. 두 개 모두 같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꽃말의 탄생이라는 책 오른쪽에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아래도 클릭된 걸로 바뀌고요. 해제하면 위에도 해제된 걸로 바뀝니다. 데이터를 수정을 해도 바로 즉각 반영이 돼요. 즉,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면요, 이 데이터베이스는 서로 완전 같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연동이 되어 있어요. 같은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의 제목도 같아요. 다만 원본 데이터베이스는 앞에 화살표 표시가 없는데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는 화살표 표시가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당연히 데이터베이스 제목 숨길 수도 있겠죠. 제목 옆에 동그라미 3개 버튼 클릭하고 제목 숨기기 클릭하면 제목이 숨겨져요. 연동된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것 자체도 의미가 있지만 노션의 장점을 이용해서 다른 형태로 보게 되면 훨씬 유용할 것 같아요. 아래 데이터베이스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이름을 바꿔볼게요. 전체 보기 클릭하고 보기 편집에서요. 보기 이름을 전체 보기가 아니라 경제 경영이라고 하겠습니다. X표 누르고 나올게요. 보기 이름을 바꾸었는데 위에 원본은 보기 이름이 안 바뀌었네요. 데이터베이스 제목 아래의 데이터들은 변경을 하게 되면은 즉각 반영이 되는데 보기 이름은 반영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필터 처리도 해볼게요. 경제 경영만 보이도록 필터 처리하겠습니다. 종류 클릭하고 필터 클릭한 다음 경제 경영 값을 포함하는 데이터로 할게요. 바깥에 누르고 나오면 필터 처리가 되었네요. 이거는 지금 링크된 데이터베이스예요. 위에 원본을 보면 필터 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즉, 필터 처리를 해도 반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는 원본 데이터베이스와 연동이 되긴 하지만 보기 이름, 필터 처리 이런 것들은 반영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필터는 제거해 볼게요. 파란색 타원 누르고 동그라미 3개 클릭한 다음 필터 제거하겠습니다. 필터가 제거되었고요. 정렬도 해볼게요. 책 제목 클릭한 다음 내림차순 하겠습니다. 가나다 순이 거꾸로 정렬이 됐어요. 자, 위에는 지금 정렬이 안 되어 있습니다. 정렬을 해도 반영이 안 돼요. 자, 요약하면 보기 이름 바꾸는 거, 필터 정렬 처리 모두 반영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하는 레이아웃 형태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레이아웃을 변경해 볼게요. 보기 클릭하고 보기 편집에서 레이아웃 클릭한 다음 이번에는 표가 아니라 리스트 클릭하겠습니다. X표 누르고 나오고요. 보기 형태가 바뀌었어요. 위에 보니까 그대로 표로 되어 있습니다. 보기 레이아웃을 변경해도 반영이 안 됩니다. 자, 필터 처리해 볼게요. 필터 클릭하고 종류 클릭한 다음 경제 경영만 보이게 하겠습니다. 바깥에 누르고 나오고요. 네, 경제 경영 도서만 보이게 처리가 되었네요. 경제 경영 옵션이 보이게 처리해 볼게요. 동그라미 3개 클릭하고 속성 들어가서 경제 경영 옵션은 종류에 포함된 옵션이었죠. 회색 감기 눈을 띄워주면 바깥으로 나왔을 때 경제 경영 옵션이 보이게 됩니다. 종류 속성을 보이게 하였어요. 즉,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면 같은 데이터베이스를 원하는 형태로 변경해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페이지의 제목이나 페이지 내부의 내용을 수정하면 그거는 즉각 반영이 되었었어요. 이렇게 같은 페이지에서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도 있지만 다른 페이지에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자, 원본 데이터베이스를 다시 링크 복사해 볼게요. 동그라미 6개 클릭하고 링크 복사하겠습니다. 자, 다른 페이지로 가볼게요. 자, 위에서 다른 페이지 클릭하고요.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래시 한 다음 페이지 한 다음 페이지 제목은 아직 안 읽은 책이라고 할게요. 엔터 누르고 컨트롤 V나 Command V 하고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하겠습니다. 원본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네요. 보기를 그대로 가져와도 되고요. 새로운 보기를 추가해도 돼요. 이번에는 새로운 보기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새 보기 추가 클릭하고 여러 레이아웃 중에서 리스트 클릭할게요. X표 누르고 나오고요. 아직 읽지 않은 책만 보이도록 필터 처리하겠습니다. 필터 클릭한 다음에 읽은 정도 속성 클릭하고요. 읽을 예정인 책만 보이도록 처리할게요. 바깥으로 나오면 네, 읽을 예정인 책만 보이게 돼요. 다른 속성들도 보이게 설정하고 싶다면 동그라미 3개 클릭하고 속성 들어가서 속성 중에서 보였으면 하는 속성을 클릭하면 바깥에서 속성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정리 속성이 안 보이게 되어 있는데 회색 눈 클릭할게요. X표 누르고 나오면 네, 정리했다고 이 체크박스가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본 표를 보고 싶으면 다시 메인 페이지로 나와서 원래 독서 페이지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지만 아직 안 읽은 책 페이지, 새로 만든 페이지에서요. 이 데이터베이스의 제목을 클릭하면요. 원본 표가 보이게 됩니다. 꼭 표가 아닐 수도 있죠. 네, 이전 페이지로 돌아가고 싶으면 왼쪽에 상단에서 화살표 왼쪽 클릭하면 이전 페이지로 돌아가게 되고요. 다시 원본 표를 보고 싶으면 제목 클릭하고 이전으로 돌아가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메인 페이지로 나와서 독서 페이지로 다시 들어갈게요. 원본 데이터베이스가 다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걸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 일정이라는 캘린더가 있습니다. 이 캘린더를 다른 형태로 보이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왼쪽에 동그라미 6개 클릭하고 링크 복사 클릭할게요. 오늘 해야 할 일 아래 클릭하고요. 컨트롤 V나 Command V 누른 다음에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캘린더가 들어가면 너무 좁죠? 새 보기 추가 클릭해서 이번에도 리스트로 보도록 할게요. 자, 리스트로 보고요. 아래 캘린더를 가져왔기 때문에 같은 데이터베이스여서 제목이 같아요. 저는 안 보이게 설정하겠습니다. 제목 표시 비활성화하고요. 보기 이름은 오늘 할 일로 할게요. 완료 클릭하겠습니다. X표 누르고 나와서요. 오늘 할 일만 보이도록 필터 처리할게요. 동그라미 3개 클릭한 다음에 필터 들어가서 날짜 속성을 들어간 다음 고급 필터 추가해 보겠습니다. 필터에서 이 오른쪽 동그라미 3개 클릭한 다음 고급 필터에 추가 누르고요. 사용자 지정 날짜 클릭한 다음 오늘 클릭할게요. 오늘과 동일한 데이터만 보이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물론 이 오늘이 아니라 일주일치 데이터를 보고 싶다면 일주 전 클릭한 다음 날짜와 동일한 데이터가 아니라 일주 전부터 그 이후 데이터를 볼 수도 있겠죠. 저는 오늘만 보이도록 설정할게요. 오늘 클릭한 다음 날짜와 동일한 데이터 하고요. X표 누르고 나오겠습니다. 아래 캘린더에서 오늘 날짜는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촬영 시점이 11월 19일이어서 그렇습니다. 아래 캘린더에서 오늘로 설정했던 카드만 리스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같은 페이지에서 나타낼 필요도 없겠죠. 오늘 해야 할 일을 메인 페이지가 아니라 따로 일정 정리 페이지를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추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시간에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같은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수정하면 즉각적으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보기 이름, 보기 레이아웃 마음대로 변경해서 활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보기 레이아웃이 위에는 표인데 아래는 리스트로 보이게 했고요. 필터, 정렬 처리 모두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원하는 맞춤 형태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 다른 페이지에서도 볼 수 있었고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제목에 이 화살표 부분을 클릭하면 원본 데이터베이스가 나왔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이 화살표, 뒤로 화살표 눌렀었죠. 자, 개인 맞춤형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정말 유용하니까 꼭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기만 하면 좀 어려운데요. 몇 번 클릭해 보시면 금방 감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